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원입니다. 제가 오늘 타고 있는 차는 2021년형 볼보 V60 크로스컨트리 B5 프로 trim이고요. 오늘 이 차를 타고 특별히 예전에 임도 주행을 하기 위해서 간혹 들르던 파주 적성산 잣나무 캠핑숲 입구에 와 있는데요. 지난해 여름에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리뷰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곳에 공사가 진행이 됐고요. 차량 진입을 막는 바리케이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V60 크로스컨트리한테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는 임도, 험로 주행은 할 수가 없고요. 대신 막혀있는 이 길과 동일한 시점, 동일한 종점을 유지하고 있는 또 다른 길이 있어요. 사실 승용차들도 천천히 가면 갈 수 있는 그런 길이지만 주변 감성은 산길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곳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별다른 차량 설명 없이 운전자 시점에서 임도 주행 영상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볼보의 V60 그리고 V90 크로스컨트리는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하는 S60, S90보다 최저 지상고가 50mm 정도 높아요. 따라서 이런 임도 주행을 할 때 조금 도움이 되고요. 지금 조그만 개울을 건너는 길인데 교량이 굉장히 좁아요. 이럴 때는 휠을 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작은 교량을 통과했습니다. 와, 그동안 길이 좀 험해졌네요. 험로를 주행하거나 눈이 내렸거나 이런 상황에는 볼보 AWD 모델에 탑재된 오프로드 주행 모드를 사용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센터 콘솔에 위치한 드라이브 선택 휠을 누른 다음에 Sensors 화면에서 오프로드 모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행 모드는 시속 40km 이하일 때만 작동이 되니까 참고하세요. 도로의 선형을 개선하면서 새로 경사로를 만들었는데요. 진흙길이다 보니까 약간 미끄러웠어요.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얼었다 녹았다 그러면서 중간중간 포장이 안 돼 있는 길에 진흙이 다소 질척거립니다. 현재는 상태가 그나마 좀 나은 편인데요. 중간중간에 길에 보면 바퀴가 헛돈 자국들이 좀 있어요.
볼보의 크로스컨트리는 도로 환경의 제약을 덜 받고 운행할 수 있는 차입니다. 도심에서도 왜건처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소위 파주 감악산 잣나무숲 캠핑장 양쪽 출입구를 우회해서 와봤어요. 이제 더 이상 캠핑숲에 차를 갖고 들어갈 수 없다는 거는 아쉽지만 자연보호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조치겠죠. 이렇게 예전 생각을 하면서 가볍게 크로스컨트리를 해봤습니다. 영상 내용 짧긴 하지만 흥미로웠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